안녕하세요. 사회 수업 시간입니다. 사회 수업을 위해서 사회교과서와 학습결과 보고서를 준비해주세요. 삼 단원 지역의 공공기관과 주민참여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백이십칠 쪽에서 백삼십이 쪽을 펼쳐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주민참여의 중요성과 방법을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이십칠 쪽을 펼쳐주세요. 함께 교과서 백이십칠 쪽을 봅시다. 예준이네 지역 주민들은 지역의 일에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역 문제는 누구와 가장 관련이 깊나요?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지역 문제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참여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화면을 잠깐 멈추고 자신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함께 교과서를 보며 이야기해 봅시다. 지역 주민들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참여해야 하는 까닭은 지역 문제는 지역의 모든 주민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지역 문제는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 주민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시청이나 도청은 주민들을 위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청이나 도청에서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자세가 필요하겠지요.
여러분, 주민 참여란 무엇일까요? 혹시 알고 있나요? 주민 참여란 지역 문제의 해결 과정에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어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공청회에 참여해서 지역과 관련된 정책이 결정되기 전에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민회의에 참여해서 지역 주민들끼리 모여 지역 문제에 대해 회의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시도청 누리집 소통창구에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의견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민들의 서명을 모아 지자체에 전달하여 지역 주민의 의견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함께 뉴스 영상을 보며 주민 참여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올여름 관심이 가장 높은 사안 가운데 하나입니다. 전기요금 누진제를 어떻게 손볼지 문제. 아, 정부가 내놓은 개편 방안이 세 가지고요. 공청회가 어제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달 확정이 돼서 바로 적용이 되는데요. 아, 매년 여름이 되면 항상 이 누진제를 완화해주는 방안이 지금 가장 유력하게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이현 기자입니다.
보통 네 사람이 사는 집에서 쓰는 전기는 한 달에 삼백오십 킬로와트시 정도입니다. 전기요금으로 계산하면 오만 오천 원쯤입니다. 여름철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매일 네 시간씩 에어컨을 틀면 지금 같은 요금 체계로는 월 십이만 오천 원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누진 구간을 늘리면 전기료는 십만 사천 원으로 십칠 퍼센트 줄어듭니다. 공청회에서 제시된 첫 번째 방안은 매년 칠, 팔월 이렇게 누진제를 느슨하게 풀잔 겁니다. 상대적으로 혜택을 보는 가구가 많아 현실적이란 평가를 받습니다. 두 번째 방안은 세 단계인 누진 단계를 두 단계로 줄이는 겁니다. 첫 번째 방식과 효과가 비슷하지만 전기를 많이 쓰는 가구가 혜택도 더 봅니다. 마지막 방안은 아예 누진제를 없애고 일 년 내내 같은 요금을 적용하는 겁니다. 이 경우 전기를 많이 쓰는 가구일수록 요금 부담이 많이 줍니다. 하지만 전기를 적게 쓰는 천사백만 가구는 오히려 요금이 오릅니다. 정부가 가장 유력하게 검토하는 건 첫 번째 안입니다. 문제는 매년 이천오백억 원 이상 늘어날 한전의 부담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공기업이니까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결국은 오른쪽 주머니에 빼서 왼쪽 주머니에 넣는 형태인데.
자, 이제 저,
공청회장에 나온 한전 소액주주들도 적자가 더 커질 수 있다며 크게 반발했습니다.
한전의 부담을 줄이려면 기업들이 요금을 더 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산업용 전기 비율은 오히려 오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기본 요금도 낮을 뿐더러 한전 수익이 걱정되시면 그쪽을 얘기해야지 가정용을 붙잡고 얘기하실 건 아닌 것 같고요.
제이티비씨 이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주민회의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주민회의 하는 날이죠. 직접 민주주의, 자치역.
우리들의 작은 목소리가 우리가 사는 이곳 광산구.
제가 말씀드릴 오늘의 주제는
울퉁불퉁한 보도블록과 승영전천에는 수많은 동심들이 살고 있습니다. 원당산에 어, 캠핑장을 만들어 놓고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들어서기 시작한 게 팔 년 전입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야겠지요? 애쓰겠습니다.
천삼백여 가구가 살고 있는 창원의 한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경비원 감축을 위한 주민 찬반 투표를 해 투표에 참여한 천이백여 가구 가운데 오십 점 칠 퍼센트가 찬성, 반대와 서른한 표 차이로 감축이 결정됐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경비원 스물여섯 명 가운데 열한 명이 해고됩니다.
경비 아저씨들이 하는 업무라 해봤자 택배 약간 보관하고 나머지 청소하는 것뿐이 없습니다. 경비원들이 연령층이 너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어떤 관리 주체에서 경비원들을 갖다가 통솔하는 데 애로가 있습니다.
용역 업체로부터 취재에 응하지 말라는 지시를 받은 경비원들은 말을 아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감축 반대 호소문을 주민에게 나눠주고 반대 서명운동에 나섰습니다. 경비원들의 생계 유지는 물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라도 감축을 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이들은 감축 반대 서명서를 입주자 대표위원회에 제출해 재투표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아저씨들 가면 힘들게 사시는 걸 우리가 뻔히 알 건데 조금 그 돈 몇천 원 이걸 해갖고 노인들 가슴 아프게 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우리는.
감원을 통해 아낄 수 있는 관리비는 가구당 한 달 팔천이백 원에서 최대 이만 이천 원. 경비원을 그대로 유지할 경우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추가 관리비는 가구당 한 달에 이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입니다. 재투표에 들어갈 경우 주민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주목됩니다. 앞서 양산의 한 아파트는 주민 구십팔 퍼센트가 한 달 관리비 사천 원을 추가 부담해 경비원 고용 유지를 선택했습니다.